네, 지금부터는 제 방에서 어떤 점들이 변했는지 좀 찬찬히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. 룸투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해요. 왜냐면 룸투어라고 하기엔 투어할 공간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투어할 공간은 없지만 몇 가지 일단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 예전에 올렸던 영상보다 조금 다른 점들이 몇 가지 생겼거든요. 일단 이 공간입니다. 원래 이 공간에 다른 것들이 있었어요. 여기 조그만한 공간 박스가 있었는데 그걸 전부 치우고 이렇게 좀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, 그 다음에 아기자기한 것들, 조금 소품 같은 것들을 좀 모아두는 곳으로 활용을 했어요. 그리고 요 천도 다시 구입을 했거든요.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바로 제 커튼천이랑 같은 겁니다. 저 커튼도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이 레이스랑 그 다음에 이 핑크색 천을 따로 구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 손으로 박음질을 해서 매단 거예요. 근데 이것까지 똑같은 핑크면은 좀 별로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 화이트로 할까라고도 생각을 했는데 이쪽도 다 화이트고 그래서 아예 그냥 좋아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구입을 했습니다. 얘를 마감을 하지 않았어요. 이 안에 걸 마감을 하지 않고 레이스로 그냥 덮으니까 그냥 나름대로 깔끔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구입했던 이 슬라임들. 요즘 슬라임 너무 만지작거리고 있어요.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예요. 코크볼. 이거 대용량으로 사고 싶었는데 제가 갔을 때 대용량이 없었거든요. 이 액티를 어느 정도로 넣어야 되나를 몰랐는데 댓글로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다행히 잘 플레잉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거를 한 면만 맞출 수 있는데 얘도 좋아해서 <laughs> 놨어요. 그리고 제 건담들 이렇게 두고 초! 요즘 향초 좋아해요. 얘가 이제 좀 산뜻한 거? 좀 산뜻하고 싶을 때 레몬 캔들 좋아하는데 뭐 다이소에 있는데 이게 약간 인위적인 향? 몸에는 좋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좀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샀어요. 이게 싫어서 좀 뭘로 꾸며볼까라는 생각하고 있어요. 왜 나뭇가지 탄 게 여기 있어요? 불장난을 한 건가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불장난이 아니라 이렇게 눌러서 하는 라이터가 저는 무서워서 <laughs> 진짜 무서워요. 라이터를 하면 제 손이 탈 것 같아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속눈썹 할 때 이쑤시개나 아니면 나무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긴 해요. 라이터를 좀 잘 써야 되긴 할 텐데 탄내가 너무 나가지고요. 폼블럭이 굉장히 잘 탄다고 하니까 얘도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뭔가 느껴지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? 저 이번에 요거 구입했어요. 이 전등을 구입을 했거든요. 스탠드형 램프인데 진짜 공간 자체가 너무 아늑해지고 너무 좋아요. 이게 듀얼 전구여가지고 색깔이 또 바뀌어요. 이렇게 하면 약간 노란 색깔 빛으로 바뀌는데 이게 화면에서 이게 안 담아져. 저 여담 하나 알려드릴까요? 저 택배로 주문한 건데 저 이거 램프 이거 전구랑 다른 거 같이 주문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 두 번 주문했어요. 하나 누가 훔쳐가가지고. 보고 있니 도둑놈아? 너 덕분에 내가 돈을 두 배로 썼단다. 고맙다 이 자식아. 나쁜 자식. <laughs> 아, 이거 램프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. 그리고 이쪽에 있었던 그 공간 박스들이 지금 제 책상으로 와 있어요. 저는 딱히 이쪽 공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에요. 예전에 공부할 때는 많이 필요했었는데 지금 제가 뭐 공부를 열심히 할 나이도 아니고, 그래서 편집할 때 이 노트북이나 아니면 간단하게 그냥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공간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공간 박스를 3개를 이렇게 놔둬서 바로바로 제가 꺼내 쓸 수 있는 자주 쓰는 물건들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앞에서 보면 엄청 귀여워요. 앞에서 보면 원래 이 친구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고 여기다 핸드폰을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제가 뭔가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앞에서 얘네들이 나를 보고 있는 거죠. <laughs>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탠드랑 이 뒤에 있는 램프를 같이 켜놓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저 빼빼로데이나 빼빼로도 받았어요. 예전에 제가 가르쳤던 제자한테 선물 받았어요. 귀여운 자식. <laughs> 그래서 못 먹고 있어요. 아까워서. 이거 어떻게 먹어. 얘는 홍대 가서 Standard of Dance 갔을 때 받았던 것들 안 버리고 이렇게 붙여놨는데 예쁘더라고요. 잘 붙여놔야지. 이거 또 구겨졌네. 그리고 아까 그 조고 레이스 살 때 여기에 달 레이스도 샀어요. 안 보이는 천으로 덮으면 진짜 답답할 것 같고 그렇다고 안 하기에는 좀 너무 심심해가지고 레이스 달았습니다. 예쁜 모양 레이스는 아니에요. 저예산 때문에 <laughs> 예쁜 모양이 너무 비싸더라고요, 레이스가. 그래서 제일 싼 거 사다가 이렇게 달았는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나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흔들리는 걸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 보여드릴까요? 내가 이걸 흔들어 볼까? 일단 이 정도 흔들었을 때 소리가 막 심하게 나진 않아요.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지금 보면 좀 약간 <laughs> 정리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예전에 그 빵긋빵긋 시리즈 때 샀던 것들 여기 다 있어요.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. 하도 해가지고 식빵이 좀 이렇게 옆으로 <laughs> 찌그러졌는데 이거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 폭신폭신하고 잠도 너무 잘 와요. 얘는 핸드폰 할 때 손목 아프니까 사용하고 있어요. <laughs> 크로와상. 그리고 토스트. 그리고 저 램프는 밤에 사용할 때 되게 좋거든요. 저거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네, 그래서 저는 근데 원래 저기에 단 적은 없었는데 커튼봉 다는 거 남은 게 있길래 저기다가 제가 달아가지고 램프를 저기다 설치를 해놨어요. 그래서 밤에 화장실 갈 때 그냥 내려가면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쟤를 켜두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. 그 다음에 자기 전에 끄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불 빨았어요. 같은 거지만 이불 빨았습니다. 깔끔하진 않지만 빨았어요. 네, 여기까지가 댓글도 있고 방 구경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네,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날게요. 안녕!